전기차 충전 시설도 있고요. 지하주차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집모아분양TV 안팀장입니다. 여기는 인천 청천동에 나와 있는데요. 주변이 재개발로 굉장히 많이 변한 동네입니다. 이 현장은 고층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지하에 정, 전기 자동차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도 시공된 현장입니다. 지금 현재 잔여 정리 중에 있는데요. 삼억 이하에 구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실평수 스물네 평이고요. 거실의 폭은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고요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이 아파트가 들어섰고요. 뷰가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 층이고요. 사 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합니다. 인덕션 삼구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안방입니다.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열두 자 장롱 충분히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. 부부욕실인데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없고 양변기와 세면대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. 침대, 책상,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도 침대, 책상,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. 안쪽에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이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
이 현장은 인천 청천동에 있는 현장인데요. 칠 호선 산곡역 도보 가능한 현장입니다. 잔여 세대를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요. 분양가를 많이 내려서 이억 중후반에 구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